이곳 콜롬비아는 아직 내전 중이라 부상을 입는 군인들이 참 많습니다. 중남미에서 한국전쟁에 참전한 유일한 나라인 콜롬비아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 정부가 상이군인 재활센터를 현지에 짓고 있습니다. 박영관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.
콜롬비아는 반군 세력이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내전 상태입니다. 또 세계에서 대인지뢰가 두 번째로 많습니다. 모르케 중사도 지난 2월 전투 중에 크게 다쳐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.
Tuvimos un enfrentamiento de encuentro con el Frente 63 de Peñas Coloradas hacia adentro y me propinaron unos disparos en el brazo, en el abdomen.
지난해 발생한 상이 군인만 800여 명. 이들 대부분은 치료 후 사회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콜롬비아 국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을 접한 우리 정부는 약 130억 원을 지원해 보고타에 재활센터를 건립하고 있습니다. 상이 군인들의 재활과 치료뿐 아니라 사회 복귀를 돕기 위해 버스 정류장 등 실제 생활을 체험할 수 있도록 꾸미고 있습니다. 완공되면 연간 1,000명이 재활의 꿈을 키울 수 있습니다.
Un proyecto que nace por las voluntades entre la República de Corea y la República de Colombia en agradecimiento a la participación de los combatientes colombianos en la Guerra de Corea.
중남미에서 최초로 건설되는 이 재활센터는 오는 7월 말 문을 열 예정입니다. colombia bogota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.